근데 오늘 우리는 불사라고 하는 부분을 절 짓는 것만 불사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절 짓는 것도 이렇게 불사 맞죠. 부처님 만드는 일이니까. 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공부를 하고, 지금 우리가 법화경 공부를 하고 있으면 이게 뭐예요? 이게 불사예요. 아시겠어요? 그 불사는 우리 모든 부분이 부처님만 믿는, 부처님이 가르침을 실행하는 모든 행위가 다 불사일 수 있어요. 그 중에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신 이유는 중생 제도를 하러 오셨다. 중생 교화가 우리가 지금 흔히 보면은 내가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절에 와가지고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절에는 먼저 온 사람이 선배예요. 근데 이제 부처님은 거기서 한술 더 떠가지고 선생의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가 깊어졌다면 지금 공부를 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앞서 있는 사람들도 있다. 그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된다니까. 지금 공부하는 게 눈 감으면 끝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오늘 꽤 많이 왔네 그래도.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아일다야 알지어다. 이건 아일다는 뭐 누구라 그랬어요? 아일다. 미륵보살입니다. 아일다야 알지어다. 이 모든 대보살은 수없는 법 이래로 부처님 지혜를 닦아 익혔느니라. 이는 다 내가 교화하여 큰 도심을 일으키게 하였느니라. 이들은 나의 아들인지라 이 세계에 의지하여 항상 두타행을 하고, 두타행이라는 자체가 뭐냐면 두타제일은 누구였어요? 부처님 10대 제자 중에서 어? 마하가섭이잖아요. 그리고 두타라고 하는 부분은 뭐냐면 중생이 사는 부분은 의식주에 매여 사는 거잖아요. 그래 의식주에 매여 살려고 하다 보니까 돈 벌어야 되죠. 직장도 가져야 되죠. 재산도 가져야 되죠. 왜 이런 부분을 없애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뭐냐면은 걸식이에요. 두타행. 그래서 탐심을 제거하기 위해서 걸식을 하면서 가장 청정한 삶을 누리는 것을 두타라고 하는 거예요. 그 두타라고 하는 부분은 거의 내 걸 소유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가끔 그 스님들한테 아주 선심 쓰듯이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스님도 사람인데 돈도 필요하잖아요. 스님도 사람인데 뭐 좀 가져야 되지 않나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게 스님 위한 말인 듯 하는데 그럼 그렇게 가야 되나? 헷갈릴 때가 가끔 있고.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수행자라고 하는 부분이 개념으로서는 중생적 삶을 너무 추구하다 보면 수행하고 괴리가 좀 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제 부처님 당시에도 부처님께서 소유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부분은 의식주를 중심으로 살지 마라. 의식주를 중심으로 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육신을 중심으로 사는 거잖아요. 요거 먹여 살리려고. 그래 이걸 먹여 살리려고 하다 보면 그 기초적인 부분에서부터 쌓아지는 게 뭐냐면 탐심이 쌓아지잖아요. 조금 더 갖고 조금 더 갖고 뭐 요거 가지면 좀 어떠랴, 요거 가지면 어떠랴라고 하는 부분으로 나를 위해서 자꾸 마음을 내다 보면 완전히 이제 도심은 없어져 버리고 그냥 중생의 삶으로 살 수밖에 없는 부분의 삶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 당시에도 걸식을 하라고 이야기했던 이유는 바로 그런 탐심을 제거해서 최소한의 생계는 소유하는 부분으로부터 얻지 말고 걸식을 통해서, 하심을 통해서 자존심 내려놓고, 사실 얻어먹는 게 보통 힘든 건 아니잖아요. 가가지고 큰 소리 치면서 달라 그럴 수도 없는 거고, 불교가 완전히 정착되어진 환경 속에서는 걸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당연한 부분일 수 있어요. 아, 문화가 그러니까. 근데 불교가 익숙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의 걸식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럼 구걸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처님 당시에도 부처님도 걸식을 주로 하셨는데 어떤 이교도가 사는 그 환경을 찾아가서 걸식을 요구하니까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일을 하지 않으면 먹지를 말아야지. 남이 농사 지어놓은 거, 남이 벌어놓은 거에 대해서 손 벌리고 가는 부분은 옳지 않다. 이제 이교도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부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나도 농사를 짓는다. 무슨 소리를 하고 앉았냐. 우린 직접 논밭에 이렇게 농사를 짓지만 난 당신이 한 번도 논밭에 농사를 짓는 꼴을 못 봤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부처님께서 너는 논밭에 농사를 짓지만 나는 마음밭에 농사를 짓는다.
네? 마음밭에 농사를 짓는다. 그러니까 마음밭에 농사를 짓는 부분은 뭐예요? 이 그 세속의 농사를 짓는 거하고는 좀 차원이 다르겠죠. 차원이 다른 게 뭐냐면 세속에서의 농사는 이 백년을 유지하는 부분은 육신을 위해서 쓰는 부분에 어떤 먹거리를 생산하거나 이런 부분을 만들어지지만 마음밭에 농사를 짓는 것은 한 생으로 끝난다는 걸로 보지 않고 억겁의 윤회를 통해서 보다 나은 부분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진리의 농사. 그러니까 이제 지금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부분은 뭐냐면, 수행이라고 하는 부분은 눈앞에 보여지는 부분만으로서 만들어지는 부분이 아닌 그 이전에도 당신이 부처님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중생의 눈에 드러내기 전부터도 당신은 중생제도를 했고 그때도 도심을 일으켜서 수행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처님과 눈에 보이지 않는 부처님. 14품까지는 눈에 보이는 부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 15품부터 지금 28품까지 가는 부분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렇지만 부처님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 눈에 안 보였기 때문에 우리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석가모니 부처님 이전에도 이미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생명이 싯다르타라고 하는 태자의 이름, 태자의 그 정반왕의 아들로 태어났던 부분에서부터 깨달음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쳤던 부분만을 우리는 불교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이 공부를 하는 내용에서 보면은 그 이전에 이미 나는 수많은 중생을 제도를 했다. 조금 읽어보면 이제 뒤에 나오는 얘기가 여러분 요즘 코미디 프로 같은데 그런 거 나오지 않나요? 어떤 게 나오냐면 어떤 사람이 아이를 낳아놓고 잠깐 동안 어딜 갔다 온다고 갔는데 가서 돌아와 보니까 아들은 바짝 늙어가지고 할아버지가 돼 있고 아주 젊은 청년이 돌아가는데 그가 그 아들의 그 자식이야, 손자야. 그러니까 손자뻘 되는 그 나이에 그 할아버지하고 나이 그 얼굴이 비슷해. 늙질 않았어. 근데 이제 보니까 자기 아들은 늙어가지고 할아버지가 돼 있고 본인은 아직도 손자와 같은 어떤 그런 흐름으로 해가지고 그 코미디 프로를 하는 걸 봤는데 본인 있어요? 그래서 꽤 웃기던데.
이제 그런 격의 비유가 여기서 나와요. 부처님을 바라다 볼 때는 우리는 싯달타 태자로 와서 6년의 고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부분만을 부처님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미 부처님은 나는 그 이전에 이름을 깨달음을 얻어서 많은 중생을 제도하고 있다. 여기서 보면 지금 그 용출되어진 그런 그 제자들이 바로 그런 부분이 격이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두타행을 하고 고요한 곳을 좋아하여 시끄러운 대중처소를 버리고 말 많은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였더니, 이 같은 모든 아들은 나의 도법을 배워 익혀 주야로 정진하여 불도를 구하기 위하여 사바세계 아래 허공중에 머물러 있었느니라. 뜻과 생각 원력이 견고하여 항상 부지런히 지혜를 구하며 갖가지 묘법을 설하되 그 마음에 두려운 바가 없었느니라. 여기까지 했죠. 내가 가야성 보리수 아래 앉아 최정각을 이루고 무상법륜을 굴려 이들을 교화해서 처음으로 도심을 일으키게 하였느니라. 내가 가야성 보리수 아래라는, 가야성이라는 자체가 뭐냐면은 부다가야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이루신 보리수가 있는 나무, 보리수 나무가 있는 곳을 부다가야라고 그러거든요. 그 부다가야가 있는 성, 그 성을 일컬어서 가야성이라고 해요. 가야. 그래서 여기 지금 그 가야불교, 소위 지금 그 김해 같은 부분을 옛날에 가야 왕도라 그러잖아요. 그 가야가 여기서 따온 지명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최정각을 이루고 무상법륜을 굴려 이들을 교화해서 처음으로 도심을 일으키게 하였느니라. 지금은 다 불태지에 머물렀으므로 모두 성불하리라. 나는 지금 진실을 말하니 너희는 일심으로 믿을지어다. 내가 오랜 옛적부터 이 대중을 교화하였느니라. 그때 미륵보살 마하살과 수없는 모든 보살이 마음에 의혹이 생겨 괴이하게 여겨 이런 생각을 하였으되, 어떻게 세존께서 이 짧은 시간에 이와 같은 한량없고 가없는 아승지 수요의 대보살을 교화하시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 머물게 하셨을까 하였습니다. 곧 부처님께 여쭙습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 태자로 계실 때 석씨 궁성을 나오시어 가야성에서 멀지 않은 도량에 앉으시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이루셨나이다.
이로부터 지금까지 겨우 40여 년이 지났사온데 세존께서 어찌 이 짧은 시간에 큰 불사를 하셨나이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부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종지용출. 이제 여러분들이 그 먼저 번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에게 충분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는데 아마 오늘 며칠 빼먹고 오신 분들은 헷갈릴 거예요. 부처님께서 이제 열반에 드시기 전에 법화경을 그 배운 사람들이 아, 부처님께서 멸도에 드시면 우리가 법화경을 성심성의껏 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부처님께서 그만둬라. 너희들 안 해도 된다. 왜? 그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아닌 이제 그 많은 타국에서 이곳에 살고 있는 부분이 아닌 멀리 있는 국토에서 이미 깨달음을 얻었던 그 불국토에 머물러 있는 재불들이 와가지고 그 법화경을 그 부처님 대신해서 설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너희들 안 해도 된다. 이 땅에도 무수히 많은 보살 마하살들이 있다. 어디 있습니까? 땅 속에서 용출해 온다. 보살 마하살들이 올려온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언제 가르친 게 이제 궁금하잖아요. 왜? 미륵보살이나 현지의 부처님 설법을 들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나는 수억 겁 전에 이미 그들을 가르치고 있었다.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인 부분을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흔히 지금도 보면 불교에 처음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몇십 년 다닌 사람보다 신심이 깊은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들어와서 처음 이곳에 왔지만, 처음 이곳에 와서 수십 년을 어렸을 때부터 다니면서 수십 년을 절에를 다녔지만 부처님 나이가 고까지밖에 안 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미 전생에서부터 닦고 온 사람은 나이는 3살, 4살 됐는데도 불구하고 나보다 선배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런 거예요. 인간의 나이는 어리지만 도심은 깊어서 훨씬 더 앞서 있는 경우가 많다. 그걸 가지고 새파란 어린아이가 7, 80 먹은 노인을 가지고 저 사람이 내 아들이야, 저 사람이 내 제자야 라고 하는 부분이 말이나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지금 흔히 보면은 내가 나이가 많이 먹었는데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우리 절에 와가지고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절에는 먼저 온 사람이 선배예요. 근데 이제 부처님은 거기서 한술 더 떠가지고 선생의 공부를 해가지고 공부가 깊어졌다면 지금 공부를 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도로 앞서 있는 사람들도 있다.
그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된다니까. 지금 공부하는 게 눈 감으면 끝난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오늘 꽤 많이 왔네 그래도. 에? 먼저 시간까지 그냥 다 빼먹더니. 시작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시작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근데 우리가 뭐 횟수 때우러 오는 것보다는 뭐가 중요한 거예요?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석가세존께서 태사로 계실 때 석씨가문, 석가족으로 태어났잖아요. 석씨가문에 궁성에서 나오셔가지고 가야성에서 멀지 않은 부닥가에 앉으셔가지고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었다 이거예요. 에? 불성을 이뤘는데 이로부터 지금까지 겨우 몇 년? 40년이라 이거예요. 그 40년 이전은 뭘 했어요? 부처님께서 화엄경을 설하시고 아함경을 설하시고 방등경을 설하시고 반야경을 설하시는데 40년 갔잖아요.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법화경을 8년에 걸쳐서 설하시는 법화경 중심이기 때문에 40년이 맞단 말이죠. 이제 뭔 말인지 이해가 되겠죠? 부처님이 부처님이 된 것이 40년밖에 안 됐다 이거예요. 40년이 지났사온데 세존께서는 어찌 이 짧은 시간에 그 큰 불사를 하셨나이까? 여기서 얘기하는 불사는 뭘까요? 여기서 얘기하는 불사, 부처불자 일사자 뭐예요? 이해가 안 돼요? 절 짓는 거예요? 아니요. 중생을 부처 만드는 거예요. 중생을 부처 만드는 거. 그게 불사란 말이죠. 근데 오늘날 우리는 불사라고 하는 부분을 절 짓는 것만 불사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절 짓는 것도 부처, 이렇게 불사 맞죠. 부처님 만드는 일이니까. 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공부를 하고, 지금 우리가 법화경 공부를 하고 있으면 이게 뭐예요? 이게 불사예요. 아시겠어요? 그 불사는 우리 모든 부분이 부처님만 믿는, 부처님이 가르침을 실행하는 모든 모든 행위가 다 불사일 수 있어요. 그 중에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신 이유는 중생 제도를 하러 오셨다. 중생 교화가 목적이라 이거죠. 근데 어떤 경우는 흔히 보면요, 절 짓느냐고 열심히 봉사해놓고 난 다음에 진짜 불사가 시작되면 그때부터 끝났다고 안 하는 사람 많아요. 어? 아니, 진짜 불사는 절 다 지어놓고 불교 공부하는 게 진짜 불사인데 그때는 이제 안 와요. 왜? 불사 다 끝났다 이거예요. 그걸 가지고 우리 뭐라 그래? 뭐라 그래? 뭘 뭐라 그래? 바보라 그러지.
전도몽상에 빠진 게 전도몽상이. 진짜 불사는 내가 부처되게 하는 거야. 내 마음을 일깨워 부처님과 같은 인격을 만들어 가는 게 목적이야. 이 절을 지었다는 얘기는 강의실 만들었다는 얘기거든요. 이제 수업 시작하려고 준비하니까 이제 너희들끼리 하라고 가요. 다 끝났다고. 그러니까 이 앞에서도 계속 이야기가 뭐냐면 법화경이 처음부터 얘기했던 부분이 바로 그건 거잖아요. 성문연각보살의 삼승의 가르침을 통해서 마지막에 일불성으로 돌아간다. 부처되는 공부를 마지막에 한다 이거예요. 아함경을 설하고 방등을 설하고 반야를 설했다는 얘기는 준비했다는 얘기예요. 준비. 이제 마지막에 한 부분 보여줄 게 있는데 아라한과를 얻었다고 생각하고 나는 다 닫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더 이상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왜? 법화경 공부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 진짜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려고 그러는데 증산만자들은 다 갔어요, 안 갔어요? 몇 명 갔어요? 5,000명 갔잖아. 5,000명. 어마어마한 부분이잖아요.
수많은 타방보살 법화홍통 자원할 때 인연 있는 불자들이 따로 있다 말리시자. 사바세계 널리 설한 무량무수 보살들이 땅속에서 솟아올라 부처님께 예배하네. 법화의 사대보살 앞장서서 인도하니 상행보살 무변의 정행보살 알리팽이라. 수많은 권속들도 따르면서 찬탄하니 무량겁의 세월 동안 교화받은 제자일세. 법화의 사대보살 앞장서서 인도하니 상행보살 무변행 정행보살 알리팽이라. 수많은 권속들도 따르면서 찬탄하니 무량겁의 세월 동안 교화받은 제자일세.